그 후에 요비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요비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명하였더라면, 산의 아이를 배웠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뵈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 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바랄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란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짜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짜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자가 소요를 거치며 거기서는 피곤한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에 있어 감독자의 호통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은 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힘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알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욥기 3장을 읽으십시오 극심한 고통은 욥의 육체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마저 비명을 지르게 만들었습니다 욥은 자신이 당하는 고통과 고난의 이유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자신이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한탄합니다. 요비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물러섬이 없다 할지라도 자신에게만 고난의 이유를 알수 없기에 영혼의 고뇌를 이처럼 처절하게 쏟아놓은 것입니다. 요비 자신이 처한 비참한 상황을 자기에게는 단한 줌의 안식이나 평안도 없고 오직 고난과 고통만이 있다고 표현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26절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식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요비 말할 수는그 고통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 이런 고통 이런 고난이 어찌하여 제게 임하였습니까? 차라리 제가 나지 아니하였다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하는 요비의 탄식을 주의 말씀을 통해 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비 하나님을 신뢰함에 있어서는 한치도 뒤로 물러나지 않았던 것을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연약하여 하나님 크고 작은 여러가지 많은 시험과 환란 가운데 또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고난과 성황 가운데서 하나님 어찌하여 라고 하나님 앞에 간고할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뎁혀 주시어서 욕과 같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에는 한치로 뒤로 물러서 몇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난을 통해서 도리어 유익하게 하신 하나님을 확신하고 기대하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